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문진에 갔다 왔는데요. 주문진에는 에, 오전 중에 에, 모든 분들이, 모든 분은 아니고요, 대부분의 낚시하시는 분들이 이, 삼십 마리를 잡아갖고 에, 계셨습니다. 에, 주문진에는 에, 고등어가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오면서 어, 이면수의 성지 인구항, 어, 그리고 기사문항, 후진항을 들려서 왔습니다. 근데 낚시하시는 분들이 안 계셔가지고요, 그냥 왔습니다. 원투 낚시하시는 분들은 예, 많이 계시는데 예, 고등어, 고등어 낚시하시는 분들은 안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원투 낚시도 고기가 나왔으면 영상을 좀 찍었을 텐데요. 고기가 조그만 것들 예, 조금 나왔고요. 안 나왔습니다. 자, 후진항에는 예, 오전 중에 다른 낚시를, 예, 망상어를 잡으셨다는데 예, 고등어를 오전 중에 두 마리를 잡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후진항은 파도가 높아서 예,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이 안 계셨습니다. 자, 여기 청호동에 A항 쪽으로 예, 좀 사람들이 많이 계시네요. 예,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호동 방파제 내항 쪽에요. 어, 꽤 많은 분들이 그래도 계시네요. 예, 내항 쪽으로 쭉 훑어서 A항 쪽으로 이렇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내항인데요. 내항에도 밑밥을 뿌리니까 고등어가 나오네요. 집어제를 뿌리니까 고등어가 나왔습니다. 이게, 예, 좀 사장님 이거 좀 보겠습니다. 자, 이 고, 아, 이면수 낚시나 고등어, 고등어 낚시는 밑밥을 많이 뿌려줘야 됩니다. 아, 네 마리를 잡으셨네요. 에, 한 놈은 싱싱해서 금방, 아, 두 놈이군요. 두 놈이 싱싱해서 금방 잡은 것 같고요. 아, 두 놈은 좀, 조금 오래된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내항 쪽에서도 밑밥을 집어제를 뿌려주니까 고등어가 나오네요. 예, 고등어를 잡으셨네. 저기도 고등어 잡아 놓으신 것 같은데 한번 옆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 바로 옆인데요. 여기도 고등어를 잡아 놓으셨네요. 자, 밑밥을 뿌려주고 저걸 하면, 예, 고등어가 나옵니다. 아, 학꽁치도 나왔네요. 자, 숭어도, 아, 숭어 참숭어네요. 또 숭어가 노란색을 띠면 이게 참숭어입니다. 자, 여기 학꽁치도 한 마리 있고요. 에, 고등어의 네 마리 잡아 놓으셨네요. 오늘 여기 사장님은 조과가 좋으시네. 이것저것 두루두루 잡으셨습니다. 자, 이렇게 고등어 낚시에는 예, 밑밥을 뿌려주는 게 예, 중요합니다. 자, 여기 성호동 방파제 내항 쪽입니다. 자, 여기 내항 쪽인데요. 쭉 오다 보니까 두 분이 잡아 놓으신 게 있고요. 그 옆에 또 한 분이 또 고등어를 잡아 놓으셨네요. 그래서 한번 또 보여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나, 낚싯줄에 묶어 놓으셨군요. 조심해서, 낚싯줄이라서 조심해야 됩니다. 아, 아, 도다리 세 마리, 고등어 한 마리, 예, 잡아 놓으셨네요. 자, 이제 집중적으로 이제 집어제를 뿌리고, 예, 나, 예, 먹이는, 예, 새우를 쓰고 계시네요, 다들. 예, 새우로 해서 이렇게 하면 고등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바깥의 애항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항 쪽으로 나왔습니다. 내항에는 고등어가 지금 나오고 있고요. 애항에는 예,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꽤 많은 분들이 예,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자, 저기 끝까지 예, 꽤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아까 야 그걸 잡았어야 되는데.
어, 아까 뭐 돌삼치요?
아, 대고등어.
아, 대고등어.
고등어, 야.
아, 예. 여기 사장님 고등어 지금 두 마리 하고요. 놀래미 두 마리 잡아 놓으셨네요. 자, 애항 쪽인데요. 고등어가 사이즈가 조금, 예, 크질 않네요. 아까 대 큰 고등어, 고등어를 한 마리 놓치셨다고 하시네요. 자, 사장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좀 잡으셨나요?
선주홍, 선주홍.
아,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좀 잡으셨어요?
고등어 몇 마리 잡았어?
아, 좀 보, 보여주실 수 있나?
아, 여기 사장님 잡아 놓으셨는데요. 좀 보여드릴게요. 몇 마리 잡으셨나 모르겠네.
금방 왔어요.
아, 금방 오신 거예요?
세 마리인가 잡았어요.
아, 아유, 예. 축하드립니다. 금방 오셨다는데 세 마리를 잡으셨네요. 아, 저를 알고 계신 구독자신 것 같아요.
댓글도 많이 남기고 그래요.
<laughs> 아, 그러세요? 대명이 어떻게 되시죠? 아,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 자, 대어 낚으십시오. <laughs> 어디서, 자, 어디서 오셨나요? 춘천? 아, 예. 먼 데서 오셨네. 아, 그런데 저쪽에 지금, 예, 히팅하고 있는데 뭐가 물린 것 같습니다. 저, 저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저기, 예, 낚싯대가 팽팽합니다. 뭐가 다 올라왔는지. 자, 올라오나요? 예, 다 올라왔습니다. 자, 다 올라왔습니다. 예, 고등어 같습니다. 아, 근데 힘이 좋네요, 이놈은. 어, 엄청 힘이 좋습니다. 버팀이, 버티는 힘이 상당합니다. 아, 대고등어네요, 대고등어. 와, 뜰채, 뜰채가 준비, 준비됩니다. 와. 자, 엄청 큰 고등어입니다. 이야, 힘 좋은, 예, 대고등어입니다. 제가 요걸, 요걸 떠드려야 되겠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다 왔는데, 다 왔는데. 아, 예. 포획했습니다. 와, 엄청 큽니다. 야. 아, 노, 노르웨이산 고등어보다 더 큽니다. <laughs> 이야, 이거, 한, 한 오십, 한 오십 될 것 같습니다. 오십. 와, 한 손으로 움켜쥐기 힘듭니다. 아, 놓치겠다. 아, 놓치겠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이야. 미끄럽다, 미끄러워. 미끄러워.
자, 대형 고등어가 물렸습니다.
자, 지금 대형 고등어, 고등어와 사투를 벌리는 중이십니다. <laughs> 자, 빅 사이즈의 대형 고등어를 보셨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은 지금 예, 낚시를 하시려고 낚시를 피고 계시고요. 예. 예, 저쪽으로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청호동에도 내항이나 외항, 예, 밑밥만 잘 뿌려주시면, 예, 고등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